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초기 불교 경전이죠. 맛지마 니까야의 출라두카칸다 숫다 부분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오늘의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왜 우리는 탐욕이나 성냄 이런 게 안 좋다는 걸 알면서도 이게 잘 안 없어질까? 부처님께서는 이게 뭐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더 좋은 거, 그러니까 삐띠수카라는 내면의 기쁨, 이게 없어서 그렇다고 하셨다는데 정말 흥미로운 관점 같아요. 같이 한번 파헤쳐 보죠. 시작은 마하나마라는 분의 질문인데요. 부처님, 탐욕, 성냄, 어리석음이 마음을 더럽힌다는 건 저도 압니다. 근데 왜 자꾸 제 마음을 이런 것들이 붙잡을까요? 대체 뭐가 아직 제 안에 남아있는 겁니까? 하고 상당히 솔직하게 여쭤보죠.
네, 부처님 답변이 아주 명쾌해요. 아직 그게 마음속에서 완전히 뿌리 뽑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만약 정말 다 버려졌다면 재가자로 집에 살면서 굳이 감각적인 즐거움을 노리려고 하지 않을 거다. 뭐 이렇게 덧붙이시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머리로 아는 거랑 이게 마음에서 진짜 떠나보내는 거랑은 다르다는 거네요. 아이한테 이거 먹으면 안 돼, 몸에 나빠 100번 말하는 것보다 진짜 맛있는 건강 간식 한번 딱 맛보게 해주는 게 더 효과적인 뭐 그런 느낌일까요?
정확한 비유신 것 같아요. 부처님께서 바로 그 더 맛있는 건강 간식 같은 걸 강조하시는 거죠. 욕망 자체의 즐거움, 이걸 아싸도라고 하는데 이게 잠깐 있긴 하지만 그로 인한 고통이나 해로움, 아디나보가 훨씬 크다는 걸 아무리 똑똑하게 알아도요. 그걸 능가하는 더 깊고 안정적인 기쁨, 삐띠수카, 나 아니면 그보다 더 고요한 상태, 이걸 스스로 체험하지 못하면 결국엔 다시 그 감각적인 욕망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다고 하세요. 심지어 부처님, 당신도 깨닫기 전에는 이 문제로 고민하셨다고 솔직히 말씀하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 뭐랄까 불량식품 같은 욕망의 구체적인 모습들, 그 즐거움이랑 해로움은 경전에서 어떻게 설명되나요?
네, 욕망의 즐거움, 즉 아싸도는 우리 오감 있잖아요. 눈, 귀, 코, 혀, 몸. 이걸 통해서 들어오는 아주 좋아 보이고 마음 들고 사랑스럽고 매혹적인 것들에서 느끼는 기쁨이나 즐거움이에요. 이 아싸도라는 말 자체가 원래 맛봄, 심지어 미끼라는 뜻도 있어요. 달콤한 미끼 같은 거죠.
와, 미끼라. 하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해로움, 아디나뽀는 훨씬 심각하다는 거군요.
네, 그 범위가 정말 상상 이상이에요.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추위, 더위, 벌레, 굶주림, 목마름 견디는 그런 기본적인 고생부터 시작해서요. 또 재물을 얻으려고 막 애쓰는데 잘 안 될 때의 슬픔, 탄식.
겨우 얻으면 또 그걸 지키려고 걱정하는 고통. 뭐 왕한테 뺏길까, 도둑 맞을까, 불날까, 물난리 날까, 또 탐욕스러운 상속자가 가져갈까. 걱정거리도 한두 개가 아니죠. 이랬을 때 그 상실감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와, 듣기만 해도 피곤해지는데요. 이게 근데 개인적인 고통으로만 끝나는 건 아니겠죠?
아, 맞습니다. 이 욕망이란 게 개인을 넘어서 사회 전체의 갈등으로 막 번져나가요. 가족끼리 싸우고 친구랑 등지고 심지어는 나라끼리 전쟁하는 것까지도 그 근원을 쭉 파고 들어가 보면 결국 감각적 욕망이나 권력욕 같은 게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더 나아가서 경전에서는 욕망 때문에 도둑질, 강도질, 간음 같은 범죄를 저지르고 그래서 이 세상에서 끔찍한 형벌, 뭐 채찍질 당하거나 사지가 잘리거나 끓는 기름에 던져지거나 그런 벌을 받거나 죽어서는 또 지옥 같은 나쁜 곳에 태어나는 고통까지도 전부 욕망의 해로움으로 지적하고 있어요. 정말 그 뿌리가 깊고 넓죠.
아, 욕망의 대가가 이렇게나 크다면 사람들은 왜 그렇게 벗어나기 어려워할까요? 아까 말씀하신 그 삐띠수카의 부재 때문일 것 같긴 한데 저기 경전 후반부에 그 니간타 수행자들 얘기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분들은 극단적인 고행을 했다면서요. 그게 이 부분이랑 좀 관련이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니간타들, 그러니까 지금의 자이나교 수행자들과 비슷하다고 보는데요. 이분들은 과거에 지은 나쁜 업을 아주 고통스러운 고행으로 태워 없앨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리고 현재를 아주 엄격하게 통제하면 미래에 나쁜 업을 짓지 않게 되니까 모든 고통이 사라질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만 궁극적인 즐거움, 즉 행복에 이를 수 있다. 이렇게 주장했어요. 심지어 세속적인 부와 쾌락을 누리는 빔비사라 왕보다 자기들 방식이 더 우월하다고 생각할 정도였죠.
와, 정말 독특한 주장이네요. 부처님은 거기에 뭐라고 하셨어요?
부처님께서는 일단 그분들의 앎의 한계를 좀 날카롭게 지적하세요. 당신들 정말로 과거에 자신이 어떤 존재였는지, 무슨 업을 지었는지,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더 고통을 받아야 그 업이 끝나는지 진짜로 아는가? 하고 물으시죠. 그분들은 당연히 모른다고 답하고요. 그러니까 근거도 없이 그냥 믿고 하는 고행의 어떤 허점을 드러내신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결정적인 질문을 던지세요. 저기 빔비사라 왕이 몸을 전혀 움직이지 않고 말 한마디도 없이 오직 완전한 즐거움만 느끼면서 7일 밤낮을 지낼 수 있겠는가? 니간타들은 당연히 에이, 그건 불가능하죠? 라고 답해요.
아, 여기서 뭔가 반전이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부처님께서 나는 가능하다. 하루, 이틀, 심지어 7일 동안이라도 오롯이 그런 순수한 기쁨 속에 머무를 수 있다고 딱 말씀하세요. 이게 바로 빔비사라 왕이 누리는 그런 감각적인 쾌락이나 니간타들이 추구하는 고행을 통한 해탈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행복, 즉 내면에서 저절로 샘솟는 깊고 지속적인 기쁨, 아까 말씀드린 그 삐티수카의 경지를 직접 보여주신 거예요. 니간타들도 결국 인정하게 되죠.
아하, 결국 감각적인 쾌락을 쫓는 거나 아니면 극단적인 고행을 하는 거, 이 양쪽 길 말고 제3의 길을 보여주신 거군요. 내면의 기쁨이라는.
네, 정확합니다. 오늘 살펴본 경전의 핵심 메시지가 바로 그거라고 생각해요. 욕망이 해롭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 그리고 그걸 대체할 만한, 아니, 그보다 훨씬 더 뛰어난 내면의 깊은 기쁨과 평화를 스스로 발견하고 키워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으로 욕망이라는 속박에서 벗어나는 길이라는 아주 중요한 통찰을 주는 거죠.
네, 이 가르침이 오늘 여러분께는 어떤 울림을 주었을까요? 덧없는 즐거움을 계속 쫓거나 혹은 반대로 고통을 자처하는 대신에요. 우리 안에 그 고요함과 깊은 만족감을 키워나가는 길에 대해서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질문을 남겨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